저는 어릴 적에 남들 다 아는 그 어린이 회장도 한 번 못하고요. 또 학창 시절에는 뭐 학생회장도 한 번 못했습니다. 옆에서 하라고 하는 친구들이나 뭐 선생님은 있었지만 이렇게 남 앞에 나서면은 부끄러움을 많이 타가지고 연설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커서도 정치는 저는 꿈에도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국민 여러분 앞에 이렇게 섰습니다. 대통령 후보로서. 제가 왜 나왔느냐, 또 어떻게 해서 이렇게 나올 수 있었느냐. 역사상 보기 드문 바로 이 괴물 정권 때문에 그 숫기 많아서 정치를 꿈도 꿔보지 못한 제가 나왔습니다. 수레가 소를 끌고 또 부동산 시장의 생리를 전혀 반대로 가는 이런 부동산 정책으로 국민들을 괴롭히고 또 소수의 이너서클을 제외한 나머지는 전부 적으로 돌리고 자기들 반대하는 사람은 인격을 말살시키고 사법권을 엉뚱하게 행사하고 그리고 이 무능과 이 부패가 결국은 이 코로나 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지금 우리나라가 겪고 있는 이 코로나 위기는 선진국을 한번 보십시오. 이거는 인재입니다. 10,000명이 되면은 우리가 위드 코로나로 충분히 격리 정책에서 벗어나서 갈 수 있다고 떠들기만 해놓고 지금 의료진도 번아웃 상태고 이게 조금만 더 지나가면은 아마 우리 사회 전체가 잘못하면 셧다운이 될 수도 있고 선거운동과 이 선거가 정상적으로 치러질 수 있는지도 걱정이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전라북도가 수십 년 동안 이 민주당을 밀어줬습니다. 우리 김대중 대통령의 영향하에 정말 그분을 믿고 따르면서 그 후예들이라고 생각하고 밀어줬습니다. 전라북도가 뭐 많이 사정이 좋아졌습니까?
이거 그대로 이 괴물 정권을 다시 재탄생시켜서 우리 전북에 어떠한 발전과 미래가 있겠습니까? 아까 우리 이용호 의원께서 호남이 없이는 나라가 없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호남이 없이는 우리나라의 미래도 없습니다. 네. 제가 이 대통령이라고 하는 이 권력을 탐해서 나선 것도 아니고요. 이 괴물 정권이 더 이상 국민을 괴롭히지 못하게 막아야 되는 것이 제 숙명이라고 판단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무소속의 이용호 의원님도 이 정권 교체를 위해서 저희와 함께 동행하게 된 것이고요. 저는 우리 전라북도 도민과 우리 사랑하는 당원 동지뿐만이 아니고 우리 모든 호남인이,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모든 호남인이 이제는 대한민국을 정상화하는데 모두 동행해서 진영을 가리지 말고 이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괴물 정권을 심판하고 이 괴물의 더 이상의 생존을 전 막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호남인들이 수십 년 동안 지지해준 민주당에도 김대중, 노무현 이런 대통령과 에게 제대로 배우고 그 정신을 계승한 아주 양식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이 괴물로 변했습니다. 어디서 내려오는 오더인지도 모르고 무조건 지시하면 따르는, 그리고 상식을 갖고 있는 정치인들은 아주 인격 말살을 해가는 그런 아주 괴물의 당이 됐습니다. 이걸 더 이상 연장시켜서는 전라북도도 없고 대한민국도 없습니다.
어제 성남도시개발공사의 제1처장이라는 사람이 또 변사체로 발견이 됐습니다. 지금 대장동 이 사건으로 초과이익 환수 이 조항을 설계한 사람들 중에 세 사람이 지금 사체로 발견됐습니다. 지금 검찰이 수사 열심히 하고 있습니까? 그러면 검찰이 이 사람들을 그렇게 무리하게 압박을 했겠습니까? 정말 무서운 세상이 올 수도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들 걱정을 많이 하십니다. 이런 사람을 후보로 만든 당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대법원 판례도 반하게 후보 결정을 한 당입니다. 이런 당을 우리 호남인들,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호남인들이 계속 지지를 하셔야 되겠습니까? 이게 호남의 발전에 도움이 됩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영남이고 호남이고 민주당이고 국민의힘이고 간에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는, 국가보다는 개인이 더 소중하고 개인의 자유와 창의가 더 소중하고 또 개인의 자유와 창의를 지켜내기 위해서 합당한 교육과 경제 생활의 기초를 만들어주는 그런 국가 체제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그런 사람이라면은 모든 사람들이 이 괴물 정권을 심판하고 더 이상 이 대한민국 땅에 발부딪힐 수 없도록 하는데 다 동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치 신인 이 윤석열에게는 호남도 영남도 충청도 수도권도 따로 없습니다. 모두가 다 같은 대한민국 국민이고 모든 분들의 번영과 국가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함께 가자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 이 지역의 새만금을 지금 간척을 하고 개간을 시작한 지가 지금 벌써 개발을 시작한 지가 20년, 30년이 됐습니다. 선거 때마다 여기에 혜택을 준다, 도로를 만들고 항만과 철도와 공항을 시설을 하고 이런 달콤한 얘기들을 많이 하고 여러분들 수십 년 동안 민주당을 지지했는데 그렇게 됐습니까? 전라북도는 옛날부터 선비의 고장이고 또 풍성한 이 농산물의 고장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그 음식과 맛의 중심지고 정말 교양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 곳입니다. 그러나 산업화가 되면서 생산성이 떨어지고 다른 지역에 비해서 산업 발전에서는 후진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선거 때마다 전라북도를 개발해 준다, 여기에 산업시설을 들여오겠다라고 해놓고 안 했습니다. 부득이 할 수 없어서 안 한 것입니까? 아니면 처음부터 생각이 없는 것입니까? 이 반복된다는 것은 처음부터 의사가 없이 선거 때마다 여러분들을 기망한 것입니다. 저는 지키겠습니다. 네. 제가 여러 가지 불필요한 지출을 구조조정해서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 제가 과감한 투자를 하겠습니다. 제가 자리가 자리인 만큼 구체적인 공약을 말씀드리기는 좀 그렇습니다. 그러나 전라북도 과감하게 투자하겠습니다. 오히려 그동안 산업 발전을 못해온 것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신성장 동력으로 전라북도가 새로운 전북이 될 수 있도록 과감하게 확 바꾸겠습니다. 다시는 여러분들 입에서 무슨 전북 홀대론이니 이런 얘기, 아, 그거 오래전 얘기다, 이런 생각이 들도록 바꾸겠습니다. 믿어주십시오.
국민의힘도 철학과 진영을 대폭 넓혀서 과거에는 도저히 지지할 수 없었던 정당에서 여러분들에게 친구가 되는 이런 당으로 지금 변모시켜 가고 있고, 저는 그 과정이 대통령 선거 운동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우리 전라북도 그리고 우리 호남인 여러분, 더 이상 이 괴물 정권, 괴물 정당을 지지하지 마시고 민주당도 앞으로 정신 차리고 더 훌륭한 정당으로 탈바꿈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이번에는 저를 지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